너도 매달려 올라가 봐.
아, 맞아. 그래서 걔도 안 받아주구나.
이거 놓을 수가 없어. 막 움직이니까.
이상하다 조심해. <laughs> 나 맥주. 야, 나 소주는 안 마셔.
나 어디 갈 거야? 보고 멈춰.
뭘로? 모나리자?
아니, 청석굴이 어딘데?
아, 야, 너는 모나리자지.
저기로 들어가는 거야?
나 이거
아니, 저기 있던 거야. 청석굴 가는 거야.
아, 여기가 올라가는 거야?
아, 너도
이거는 이제 여기 양장 훈련하는 데가 많고. 일로 와봐.
야, 저거나 앞에 있는 거 그거 뭐야? 뭐지? 이방인이야, 이방인.
나 저번 이방인 했는데. 이방인. 두 번째 거에. 나도
으쌰.
이방인 한 시간만.
그러니까 갈 때 절로 해서 저렇게 또 절로 올라가자. 이거 걸로. 가, 청석굴로 가. 사모님, 잘 들으세요. 어머님.
청석굴에 황금박쥐랑 같이 살았다고?
관박쥐.
골든 백. 들어갑니다. 청석굴에 구석기 시대, 우리나라 구석기 시대에 살았던.
시원하다. 오.
좀 으스시한데?
아, 이 구석기 그 사람이 여기 살았구나. 대한천을 가져올 걸 이거 생각하는 크기가. 어휴, 되게 시원하네. 조심해. 왜 나는 앞에만 보면 안 돼. 밑에다 비치고 그래.
그래. 이거 넘어지겠는데? 야, 그냥 걸어.
내 뒤에 바짝 따라와. 저 이렇게 안에 밑에 비치고.
같이 가.
찍고 있는 거야?
응.
그럼 그렇게 하면 뭐 나와 뭐가? 아무것도 안 나와. 물 떨어진다. 60m밖에 안 된대. 네가 앞서가야 내가 비추기가 편해. 네가 뒤에 오면 비출 수가 없잖아. 가, 앞서가. 바로 앞에서 내가 앞에서 비춰줄게.
그게
내 뒤에서 붙잡고 갈게. 자, 같이 가. 이렇게.
이런 데서 사셨어?
위에를 좀 찍어야지. 안 나오나 아무것도?
찍을 게 뭐가 있어? 저기 다 어두운데. 봐, 여기 봐. 물이 흐르는 것 봐. 근데 뭐 박쥐가 살기 딱 좋은데? 여기 봐.
봐봐.
같이 가, 잠깐만.
어휴.
이제 그만 가는 게 어때?
끝난 것 같아.
왜 막혔네?
아, 일로 와봐. 어떻게 됐나 보게. 여기가 옛날에 구석기인들이 살던 데일 가능성이 있어. 끝이야. 일로 와봐.
끝이잖아.
이쪽으로 와봐.
없잖아. 잠깐만.
저 위에 미끄럽겠다.
응.
일로 와봐. 내 앞.
진짜
가. 네가 앞서가야지.
저희가 있고 나가는 출구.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잠자고 그랬겠네.
저기 앞을 비치면서 가야지. 동영상 찍는데 뭐해. 동영상 찍은 걸 봐.
아니, 위에를 들어야지. 어. 뭐야, 진짜. 동영상이라, 진짜. 그 뭐야. 세워, 이걸. 바깥에 빛이 보이게. 어? 핸드폰을 세우라고. 그래야지.
찍고 있는데. 아이고.
들어갈 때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? 나갈 때는 왜? 그래?
청석굴 구석기 시대인이 살았던 동굴이었구만.